이번에 레이이브이가 연식 변경하며 새롭게 출시됐는데요. 오늘은 연식 변경된 레이ev 신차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과 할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연식 변경을 통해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간단하게 살펴봐야겠죠? 이번 이십오 년형 레이이브이에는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크루즈 컨트롤 등이 포함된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와 블랙 high glossy garnish가 적용된 가죽 스티어링 휠을 전사양에 기본화했습니다. 이러한 상품성 개선에도 가격은 동결해서 사람들의 호평을 듣는 중이죠. 보조금 또한 동결하고요. 보조금은 국고와 지자체 지원금을 더하여 합산되는데 지자체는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 최종적인 지원 금액이 달라지며 평균적으로 전기차 보조금을 모두 받을 경우 가격대는 이천만 원대 초중반으로 내려가 부담을 더 낮출 수도 있어요. 가격 그 자체만 놓고 싸게 사려고 하면 중고로 알아보는 방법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아예 신차가 아니다 보니 중고 관리나 수리로 들어가는 비용 추가, 전기차의 감가상각률 등을 따져보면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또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처럼 변경 시기가 다가올 때에 맞춰 기존 모델 재고 처리를 위한 프로모션을 노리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지만 레이 이브이는 연식 변경된 지 얼마 안 됐기도 했고 현 시점 공식적인 혜택 자체도 그리 크지 않아요. 그래서 요새는 일단 몇 년 타본 후에 구매 여부를 선택하는 특판 할인 방식으로도 많이들 이용하는 추세이며 종합적인 측면을 모두 비교해보았을 때 레이 이브이를 신차로 싸게 사는 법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죠. 그리고 레이 ev 기본가에서 십 퍼센트 면세 혜택과 특판 할인 두 가지 혜택을 적용받아 저렴하고 여기에 잔존가치를 뺀 나머지 금액으로 월 납입료를 산정하기에 부담없는 금액으로 운행이 가능해요. 추가로 당사는 십만 고객 감사제로 레이 이브이를 총 오백구만 원 추가 할인 진행 중이기에 더더욱 저렴한 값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한 차량 관리의 편리성, 초기금의 최소화, 세금 절감 혜택 등 지출로 빠지는 여러 가지 비용들을 절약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죠. 나중에 차량 사고가 나도 보험료 할증이 붙는 걱정을 하실 필요도 없고요. 원하시면 대차도 받으실 수 있고 사고 후에 면책금 삼십만 원만 내면 수리에 들어가는 나머지 모든 비용을 면제받는 것이 가능해요. 이렇게 레이 이브이를 신차로 마음껏 이용하시다가 차량 인수 혹은 반납을 선택할 수 있기에 경제 상황이나 시세 등을 다양하게 고려해 더 실용적으로 신차를 운용할 수 있답니다. 레이 이브이를 같은 기간 동안 더 저렴하게 타고 싶으신 분들은 오삼 요금제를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오삼 요금제란 오 년 계약을 해서 최저요금으로 이용하시다가 오 년을 채우지 않고 삼 년이 지난 시점부터는 언제든 자유롭게 반납하는 게 가능한 프로모션이에요. 같은 시간을 이용하더라도 평균 이십이 퍼센트나 더 저렴하게 탈 수 있고 중간에 반납해도 위약금도 따로 물지 않으니 레이 이브이를 가격 부담 없이 타다가 나중에 감가상각 걱정 없이 반납하기에도 좋죠. 렌트사끼리도 혜택 경쟁, 가격 경쟁이 치열해서 업체 선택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월 납입금부터 추가 할인 금액, 지원금까지 세세한 조건이 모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출고 조건을 꼼꼼하게 분석한 후 정확한 비교를 통해 선택하는 게 베스트예요. 그래서 국내 모든 렌트사의 출고 조건과 혜택 그리고 실 견적 등을 한 번에 무료로 비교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한 비교를 통해 레이 이브이를 가장 저렴하게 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렸으니 조건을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 어디보다 유리한 견적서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기차를 사려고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